아, 이거 아이패드 이거 화면, 얘들아, 이거 혹시 아이패드 예원 씨 이거 뭐지? 배경화면 있잖아요.
네.
어떻게 안 꺼지게?
배경화면이요?
어. 야, 키면 이거 자동으로 꺼지잖아요.
아, 저전력 모드 아니에요? 지금?
헉? 그건가요?
아니면 설, 설정에서
어? 저전력 모드?
저전력 모드면 꺼질걸요?
어, 그거 어떻게 없애죠?
저, 누르면
아, 갑자기 되게 할아버지 되는 느낌인데? 잠깐만요. 슬프네요. 잠깐만요.
자연스러운 거예요.
아, 뭔 소리죠? 자, <laughs> 이거 어, 저전력 모드 어떻게 꺼요? 아, 배터리.
네.
아, 아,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 자, 얼른 정리해주세요. 어, 명호의 말이 너무 슬펐다. <laughs> 자연스러운 겁니다. <laughs> 뭐가 자연스럽죠? <laughs> 슬프네요. 아, 좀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진짜. 요즘에.
저도 몰라요.
요즘에 약간, 아, 확실히 밤에 막, 뭐랄까, 규칙이, 생활, 생활 리듬이 깨지면은 회복하는데 되게 오래 걸려. 아, 옛날에 하루만 푹 자면 다 없어졌는데. 되셨나요? 음, 자, 되신 분들 칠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그리고 삼각함수도 합니다, 여러분. 그림 그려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그림부터 그려보세요. 크게 그리면 좋아요. 크게 그리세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일단 첫 번째로 알아야 될 거는 요거예요. 자, 첫 번째 우리가 그 어떤 이렇게 예를 들어서 어, 이렇게 한번 해보죠. 자, y는 이엑스라고 한번 해보죠. 자, 여기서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건 뭐냐면은 어떤 점근선에 대한 관계예요. 점근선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점근선 같은 경우에 봐봐 얘들아. 어, 점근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y 이엑스라고 출발을 하면은 어떤 게 점근선이죠? 어디가 점근선이에요, 여러분?
Y는 영.
y는 영이 점근선이에요. 그게 사실은 여기 플러스 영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 옆에 있는 녀석이 점근선 방정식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럼 이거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자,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 어, y는 이엑스 플러스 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 녀석에 대한 점근선은 어떻게 되죠? 얘 점근선 몇이니? y는 이겠죠. 맞습니까? 그리고 항상 요 보시면 여기서 봤, 봤을 때도 이게 쭉 내려가지만 우리가 y는 영이 되는 지점이 있어 없어? 없죠. 맞죠? y는 영이 되는 지점 없죠? 계속 내려가지만 x축이 가까워지지만 어, 점근선이기 때문에 만나진 않을 거란 말이지. 이해됐습니까? 어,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서 점근선 관련된 내용으로 문제를 좀 풀어볼 거니까 어, 우리가 잘 풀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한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x가 삼을 기준으로 지금 나뉘고 있어요. 그치? 자, 근데 보니까 여기서 이 녀석 보면은 얘는 어때, 얘들아? 얘는 지금 증가함수죠. 그리고 얘는요? 감소함수고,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건 이거야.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봐봐. 여기서 사분의 일의 x 플러스 a, 뭐 평행이동 한 것 같긴 해, 그치? 근데 보면은 여기 봐봐. 얘는 뭐예요, 여러분? 얘는 그냥 상수죠?
어떻게 보면 숫자야, 숫자. 그치? 이해되니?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얘들아? 이 함수가 지금 증가했다가 어떤 감소 함수로 가고 있는 형태다 이거지. 이해됐습니까? 음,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러면 그림을 한번 그려볼 텐데, 자, 보시면은, 자, 첫 번째 이렇게 그려놓고, 자, 그다음 보자. 보시면은, 어, 여기서 어떻게 시작하겠어요, 얘들아? 조금 위에다 그려야지. 음. 처음에 이렇게 출발을 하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출발을 하잖아요. 그쵸? 여기가 일일 거고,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삼인 데서 끝나죠? 어, 삼인 데서 끝나고, 여기 몇이에요, 여러분? 팔이잖아요. 그쵸? 맞습니까? 어, 팔에서 끝나. 자, 그래서 보시면은, 어, 여기까지 구멍이 땅 뚫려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뭐라 써있어요, 얘들아? y는 에프엑스 위의 점 중에서 y좌표가 정수인 점의 개수 스물세 개라고 했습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얘들아, 이거 몇 개 있는지 한번 볼게. 자, 보시면은, 여기 몇 개? 하나. 그쵸? 어, 여기 왼쪽에서 한번 보자. 그 다음 봐봐. 여, 여기에는 지금 y좌표가 정수인 거 있어, 없어? 없죠? 왜냐면 영, 영은 안 만나고 일은 없으니까 여기서 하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되겠어? 어, 개수가 막 있겠죠, 그쵸? 맞습니까? 음, 그 다음 봐봐. 얘는 분명 내가 감소함수라고 했어. 그치? 여기다 삼 넣으면 뭐 나올까, 얘들아? 여기 삼 넣어봐. 어, 정확하게 팔이네요. 그쵸? 맞습니까? 어, 그럼 공교롭게도 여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간다 이거죠. 이해했습니까? 어, 그리고 한번 좀 생각을 해보자. 자, 보시면은 이렇게 쭉 내려갔을 때 봐봐. 여기 쭉 내려가다 보면은 쭉 내려가다 보면 감소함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어디? 얘들아? 점근선이 있겠죠? 맞아요? 얘들아, 아까 점근선 하는 거 배웠는데 점근선은 어떻게 본다고 했지, 얘들아? 뒤에 있는 y절편만 본다고 했잖아요. 그치? 아, 뒤에 있는 그 저, 상수만 본다 했잖아요. 그치? 어, 그럼 여기가 몇이겠어요, 얘들아? 여기가 몇이겠어요, 여러분? 예언아 몇이야? 점근선? 요 함수에서 어떤 거? 오른쪽에 있는 거 보면 되잖아요. 그쵸? 어떻게 돼요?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다가 삼 플러스 a에다가 플러스 팔이죠. 맞습니까? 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럼 보세요. 자, 보시면은 쌤이 여기 표시한 거 있잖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해가지고 몇 개 있어? 여기 총 몇 개 있니, 얘들아? 총 여덟 개 있죠? 맞습니까? 근데 여기서 지금 이렇게 할게, 내가. 여기 거 뺄게요. 어, 여기 칠까지만 생각을 할게요. 칠까지만. 여기 일부터. 그럼 여기 일부터 칠이니까 총 몇 개야, 얘들아? 왼쪽에서는 일곱 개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맞지? 팔 잠깐 뺄게. 어, 그래서 이제 왜 오른쪽에서 몇 개 나와야 되는지 세야 되는데, 아까 여기서 총 몇 개 나왔다고 했어, 얘들아? 스물세 개가 나온다고 했잖아. 그러면은 오른쪽에서 총 몇 개 나와야 돼요? 오른쪽에 총 몇 개 나와야 되는 상황이야? 칠 빼면 몇이니?
열,
열여섯 개. 맞지? 어, 그래서 일단은 어, 우린 여기서 총 몇 개? 열여섯 개가 총 나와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쵸? 맞습니까? 근데 보면은 봐봐 얘들아. 여기서부터 출발해 볼게요. 자, 보세요. 여기 팔부터 출발해 볼게요. 앞에 보세요. 어, 필기할 시간 드릴게. 어, 팔부터 해가지고 어디까지 얘들아? 총 몇 개 얘들아? 어, 여기 영까지 한번 해보죠. 그럼 영까지 하면 총 몇 개야 얘들아? 총 아홉 개가 있는 상황이죠. 맞습니까? 음, 그럼 여기 밑에서 몇 개 나와야 돼 총? 어, 밑에서는 이제 일곱 개만 나오면 되는 상황이에요. 그치? 어, 여기 마이너스 일부터 출발을 해보자. 자, 마이너스 일부터 출발하고 그럼 어디까지 포함은 돼야 돼? 마이너스 칠까지는 포함되고 마이너스 팔은 포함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상황. 자, 그럼 점근선 방정식이 어디에 위치에 있어야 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마이너스 팔 있는 라인이라고 한번 쳐보자. 오케이? 자, 그럼 봐보세요. 점근선에 마이너스 팔이 딱 닿아도 되는지 안 되는지가 좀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자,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점근선이 지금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다가 삼 플러스 a, 그 다음에 플러스 팔이야. 그럼 봐봐, 얘들아. 점근선이 마이너스 칠 딱 닿아 있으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죠. 그러면 이 함수가 마이너스 칠을 안 닿으니까 마이너스 칠 포함이 안 될 거 아니야, 그치? 일단 마이너스 칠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돼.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은요? 될까 안 될까? 마이너스 팔이 딱 닿는다고 쳐봐. 그럼 마이너스 팔이 포함 안 되면서 마이너스 팔에 가까이 가기만 하잖아요, 그쵸? 그렇게 되면 마이너스 팔은 포함 안 하니까 어, 이 녀석은 마이너스 팔은 포함해도 괜찮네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얘들아? 어, 여기 다 빼주시면 어떻게 돼? 어, 마이너스 십육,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다가 어, 삼 플러스 a에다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거 넘어가시면은 마이너스 몇이니? 십오가 되는 거겠죠? 어, 맞나요, 여러분?
네.
음. 음. 자, 그러면 여기 부호 반대로 해주시면요. 어떻게 되겠어요? 십육, 그 다음 어떻게 되겠어? 어, 사분의 일에 어, 삼 플러스 a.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십오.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맞아요? 그럼 a가 될 수 있는 거 뭐 있니, 얘들아? 뭐 해야 될까요, 여러분? a다 뭐 돼야 될까요? 대입해보세요. 아무거나 대입하면 되잖아요. A 어차피 뭐라 했는데? 정수라고 했거든. 얘 만족하는 거 뭐 있어? 뭐 대입해야 돼요? 아무거나 대입해봐, 얘들아. 마이너스 몇 대입해야 될까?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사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 제곱이잖아요. 그치? 뭐, 몇이에요? 십육이잖아요. 그쵸? 딱 되네요. 그쵸? 이해됐습니까? 어, 따라 정답 몇 번이에요? 거기 지금 보면은 어, 삼 번이 정답이다 이거지. 이해되셨어요? 오케이. 정리 잘 해주시고요.
자, 되신 분들은 얼른 팔 번 풀어보겠습니다. 팔 번은 좌표 설정으로 갈 거예요.
이거 막상 보면 되게 어렵진 않거든요. 여러분 보세요. 어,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금 여기 길이비가 일 대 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길이가 똑같으니까 어, 우리 좌표를 A라고 둘 거고 여기를 어, 이에이라고 한번 더 볼게요. 자, 그럼 여기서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죠. 자, 보시면은 어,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 함수랑 요 함수가 지금 만나는 교점이니까 어, A라고 두고 Y좌표 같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K 곱하기 삼 에이는 삼의 마이너스 A랑 똑같은 거고, 그치? 우리 구하고 싶은 건 삼십오 케이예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이 에이 대입하시면 되겠죠. 그쵸? 이 에이 대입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어, 이 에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에다가 곱하기 삼의 이 에이, 그 다음에 플러스 팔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몇이니, 얘들아? 얘랑 대입하는 거네요. 그쵸? 어떻게 되겠어? K 곱하기 삼의 A가 되겠죠. 맞습니까? 어, 자, 그럼 봐봐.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봐봐. 어, 맞나요? 그쵸? 어, 이에이죠, 이에이. 이, 미안해. 어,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봐봐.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보시면은, 여기 지금 삼 에이 양변에 곱하면 어떻게 되겠어? K 곱하기 삼의 이 에이는 몇이죠? 일, 이렇게 나오겠죠. 이해됐습니까? 음. 사. 어, 그쵸? 자, 그럼 보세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되는 거야. 보시면은, 여기 K 곱하기 삼의 이 에이가 몇이라 나왔니, 얘들아? 일이라고 나왔죠, 그쵸? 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여기가 일이잖아, 그치? 그러면 봐봐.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삼의 이 에이 플러스 팔은 일이 나오는 거니까 넘어가시면 마이너스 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삼의 이 에이니까 삼의 이 에이는 몇이 되겠어요, 여러분? 사분의 칠이 되시는 거고, 자, 삼의 이 에이가 사분의 칠이니까 K는 자동으로 뭐가 되겠어요? 칠분의 사가 정답이다 이거지. 그럼 따라서 삼십오 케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삼십오 곱하기 칠분의 사 하시면요. 정답 뭐가 되겠어요? 이십으로 마무리. 별로 어렵진 않죠, 그쵸? 음.
이해됐습니까? 음. 좀 쉬었다가 또 진행할게요.